이재명 대표가 76주년 제주 4.3 희생자 추념식에서 국민의힘을 4.3 학살의 후예라며 4.3 폄훼 인사에 대한 공천을 취소하라고 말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 혹시 미치셨습니까? 제주 4.3은 76년이 지난 사건이며 당시 주동자들은 모두 월북했습니다. 사건의 진실 여부는 차치하고라도 지금 이재명 대표가 76년 전 사건의 시시비비를 가릴 때입니까? 당장 이 대표가 사천한 후보들의 막말 퍼레이드가 연일 뉴스를 장식하고 있고 부동산 투기, 사기 대출로 대한민국이 시끄럽습니다. 아무리 당에는 관심이 없고 방탄 배지만이 목적이라 해도 온 국민의 이목이 집중된 문재인은 이런 반구도 없이 76년 전 사건을 들먹이는 모습은 혹시 회피성 공황장애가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이재명 대표님, 진심으로 충고드립니다. 대표님은 배지를 달아도 감옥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차라리 모든 책임을 내려놓고 정신치료를 받으면서 재판에만 전념하시는 것이 어떨지요. 대표님처럼 성격이 포악하신 분의 정신질환은 본인의 문제를 넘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원희룡 후보의 배우자분이 훌륭한 정신과 의사이십니다. 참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4.3 사건은 이승만 정부 출범 전인 미군정 때 발생했으며 당시 경찰 총수급인 경무부장은 조병옥입니다. 지금 민주당의 뿌리인 한민당 창당 발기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